안녕하세요. <laughs> 오늘도 다육입니다. <laughs> 오늘 어제 밤에 엄청 추웠죠. 바람도 많이 불고, 저희 여기 서울인데 바람이 많이 불었어요. 바람이 많이 부니까 춥더라고요. 그리고 새벽에는 영하로 영하 2도 요렇게까지도 잡혀 있던데, 제가 아침에 보니까는 그거보다 더 아래였더라고요. 한 6시 몇 분에 봤나 그랬는데, 그 예보가 맞는 건지는 몰라도 표기된 예보에 영하 4도, 그 다음에 체감 온도는 영하 5도 이렇게 나와 있던데, 그래서 놀래가지고 옥상에를 올라왔어요. 올라왔는데 그때는 지금은 한 7시 반 정도 제가 이제 햇살 퍼진 다음에 올라온 거고, 그때 올라왔을 때는 지금은 0.9도잖아요. 그때는 0도였어요. 영하는 아니었고 0도였거든요. 그러니까 그 바람이 조금 많이 부는 데서는 그렇게 기온이 나올 수도 있었을 수도 있지만, 하여튼간에 저희는 그 영하로는 내려갔어도 영하 5도까지 내려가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제가 왜 걱정을 했냐면은, 제가 그러니까 어제 그제, 요거는 원종 자라고사예요. 이쁘죠? 그제 제가 아이들을 물을 다 돌려줬잖아요. 돌려주고, 또 그것도 이게 한 번 그냥 씩 해준 게 아니라, 제가 그날 봄철에는 아이들을 살을 찌워야지, 여름을 무사히 죽지 않고 튼튼하게 이렇게 해놔야지, 뿌리도 잎장도 아이들을 건강하게 해놔야지만 여름을 무사히 넘길 수 있다, 요런 이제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면서 아이들을 물을 아주 흠뻑 줬어요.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몇 번에 걸쳐서 화분 밑으로 줄줄줄 흐를 수 있게 흙이 흠뻑 젖을 수 있을 정도로 제가 물을 줬거든요. 그렇게 준 것도 있고, 또 방울복랑이나 이런 아이들은 제가 저면 관수를 했는데 한 5일 정도를 저면 관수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흙이 젖을 대로 젖어 있었던 거예요. 그렇게 된 상태에서 이게 이제 영하로 내려가고 하면 흙이 이제 얼거나 아니면 아이들도 무슨 탈이 날까 싶어서 영하 1, 2도 요렇게 되는 거는 제가 걱정을 안 해서 그냥 그거는 그냥 놔뒀는데, 아침에 보니까는 새벽에 보니까는 그렇게 체감 온도가 영하 5도까지 됐다 이런 표기를 보니까 제가 놀란 마음에 올라와서 이렇게 봤거든요. 그랬더니 그때 여기 이제 그 온도계에 그 표기된 게 0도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영하 5도까지는 안 내려갔을 것 같고, 안 내려갔을 것 같고, 영하 뭐 1도? 0도? 뭐 요 정도에서 그 이제 마무리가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놀란 마음에 올라와서 이렇게 봤는데 아이들도 뭐 괜찮고 또 물 많이 먹인, 보여드릴까요? 제가 어저께 요거는 아이고 여기가 요게 보이나? 안 보이나? 이렇게 봐야 되나? 요게 특여복접이거든요. 특여복접. 이 아이가 얼굴을 피지를 못하고 제가 이 아이를 가을에 너무 이제 묵고, 그래서 그 묵은 뿌리를 정리를 하면서 이 아이를 그 분갈이를 해줬었거든요. 근데 겨우내 이제 안에 있었으니까 그 뭐 그런 어떤 뿌리 활동 같은 것도 없었을 거고, 그래서 얼굴을 이렇게 못 피고 있어서 이 아이도 한 이틀인가 3일을 저면을 했어요. 지금도 여기 흙을 보면은 흙이 이렇게 젖어 있어요. 여기가 다. 그래서 이 아이는 좀 약해서 이 아이는 어저께 이제 뭐 0도 1, 영하 뭐 1도 2도라고 해도 혹시 이제 몰라서 이 아이를 갖다가 이 아이는 안으로 넣었었거든요. 여기 있는 아이들을 안으로 넣은 아이들이에요. 근데 여기 보면은 요게 이렇게 보일란가? 이렇게 자구를 목대에 자구를 지금 자구가 엄청 많이 올라와요. 엄청 많이 올라와요. 그러니까 요 이제 자구들이 다 올라와서 이제 이게 활성화가 되고 얼굴이 커지면 여기가 이제 엄청 풍성해지겠죠. 지금 여기 이렇게 제가 목대를 보면은 여기도 보일라나? 여기도 보면 요런데 자구들이 엄청 많이 지금 올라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 아이들이 그 조그만 자구들이 혹시라도 냉해를 입을까 싶어서 어저께 요것도 이제 안으로 잠깐 계단 안으로 넣어놨었고요. 요 아이는 그 미니 루벨라인데 얼마 전에 제가 그 요 전 타임에 한 열흘 전쯤에 이 아이도 그 요번이랑 상황이 거의 비슷한 거예요. 이렇게 물을 흠뻑 준 다음에 그 다음에 또 꽃샘추위로 해서 추워가지고 추워서 이 아이는 지금 이거는 물을 준 다음에 이틀 있다가 이렇게 이제 하루 낮에 이렇게 하고 그 다음날 이렇게 이제 추웠던 거고, 이거는 바로 그날 새벽에 이렇게 추웠던 그런 아이여서 그때 요 아이가 냉해를 입었었거든요. 근데 이제 다 풀려서 뭐 요렇게 지금 된 상태지만, 정상으로 돌아온 상태지만 그때 그 냉해를 입어서 혹시도 요 아이도 그럴까 싶어서 한번 아팠던 아이잖아요. 상처를 한번 받았던 아이라서 요 아이도 이제 안으로 이렇게 넣었다가 다시 이제 이렇게 빼놓은 거죠.
그리고 요 아이는 그 방울복랑인데 다른 아이들은 뭐 어쨌든 빼놓은 지가 하루 된 거고 물에서 건진 지가, 이 아이는 거의 마지막까지 있었거든요. 이렇게 빵빵해진 것도 이렇게 빵빵해진 잎장도 있는데 이 아이도 제가 겨울에 그러니까 들이면서 분갈이를 해가지고 안으로 넣은 아이라 뿌리가 아직 안 나왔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막 그 뿌리에서 뿌리가 있어야지만 이 아이들이 물을 올리고 그럴 텐데 지금 이제 요 물로 물 먹은 거로 거기 이제 흙이 촉촉하니까 실뿌리들이 조금씩 나오겠죠. 그래서 크게 막 그렇게 펴지지가 않아서 지금도 잎장에 이렇게 주름이 있고 그런데, 그래서 요 아이도 이제 안으로 이렇게 넣었었고요. 넣었었고 요 아이는 그 미니벨 백금인데 백금도 조금 이제 금이니까 다른 미니벨 아이들은 안 넣었는데 요 아이도 저면을 제가 해줬거든요. 잎장이 좀 안 피는 것 같아서. 그래서 요 아이도 흙이 지금 젖어 있는 상태일 것 같아서 이 아이도 이렇게 넣고 그랬거든요. 뭐 다른 아이들은 다 이렇게 이제 밖에 요러고 있는 아이들인데 지금 많이 올라갔네요. 지금 햇살 퍼지니까 지금 한 2도, 영상 2도 금방 이제 올라가겠네요. 혹시라도 아이들이 이 중에 지금 제 눈에는 이렇게 보이지는 않지만 이렇게 냉해를 입은 아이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냉해들 입을 아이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그러면 지금 요렇게 이제 해가 이렇게 나잖아요. 그러면 금방 풀려요. 요전에 얼마 전에 진짜로 요거 잎장이 미니노벨라 잎장이 맑아져 가지고 투명해져서 그냥 녹아내리는 것처럼 이렇게 보였는데 이렇게 다 풀려가지고 한낮에 다 풀려가지고 요렇게 지금 정상인 요런 얼굴들을 보이고 있네요. 요 아이는 스파이시예요. 스파이시. 스파이시도 괜찮네요. 이 아이도 그 가을에, 작년 가을에 그 이제 11월쯤인가 그때 분갈이를 해가지고 안으로 들인 거라 아마 뿌리 활착이 잘 안 됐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그 물을 제가 막 다 돌려주고 그랬는데도 괜찮네요. 요 아이는 그 블루 드래곤, 블루 드래곤. 뭐 멀로들도 멀로 이 아이들도 다들 괜찮네요. 그리고 요 아이가 그 화이트 엔젤이잖아요. 요 아이는 지금 분갈이 이렇게 이제 제가 드린 지가 얼마 안 됐어요. 뭐 한 열흘? 열흘도 안 됐을걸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분갈이를 해서 또 물을 그렇게 그날 전전날 이렇게 물을 돌려주고 그랬는데도 괜찮네요. 냉해도 안 입고 짱짱하네요. 요 아이들이 그 황금 미니벨이거든요. 요 황금 미니벨, 요거는 그리고 요거는 미니벨, 그냥 일반 미니벨. 근데 요 아이들은 괜찮은데 아까 그 아이는 이제 금이라서 혹시나 싶어서 근데 빠르게 기온이 올라가네요.
그래서 봄에는 저희들이 이제 살짝 놓칠 수 있는 게 이제 봄이니까 따뜻해졌으니까, 겨울에 움직이고 따뜻해졌으니까 아이들을 밖으로 이렇게 이제 내면은 이제 따뜻해지니까 그거 이제 살짝 이제 저희가 이제 살짝 방심을 하는 거죠. 방심을 하면 그렇게 이제 추위나 요런 거에 이제 아이들이 노출이 돼서 냉해를, 동해는 아니에요. 냉해를 입을 수 있는데 그 냉해는 뭐 그렇게 하면 이제 한나절이면은 또 풀리고, 문제는 화상이죠. 화상 이제 막 내놨을 적에 방심하면, 봄에 이제 방심하면 화상은 한두 시간 안에도 아이들이 화상을 입거든요. 근데 저희 보면은 요게 그 홍매화? 홍매화인데, 홍매화 잎이 이렇게 이제 화상을 이렇게 입었어요. 화상을 입었는데 요 잎들은 저거 하면 이제 하엽으로 떨어지고 새 잎장들이 이렇게 지금 파릇파릇하게 이렇게 새 잎장들이 나오잖아요. 그럼 또 여기를 또 메꿔지니까 괜찮아요. 그 한두 아이 때문에, 제가 항상 얘기를 하는 거지만 한두 아이 때문에 뭐 이 아이들을 막 그 덮어주고 씌워주고 벗겨주고 막 이러려면 번거롭잖아요. 근데 저는 저희가 이걸 키우는 게, 이 아이들을 이렇게 보고 이러는 게 이제 취미 생활이잖아요. 무슨 업으로 저희가 하면은 화상을 입히거나 뭐 이렇게 하면은 그 아이를 판매할 수가 없잖아요. 업이니까 그 아이로 수익을 창출해야 되고 뭐를 해야 되니까 업이니까 판매를 못 하는데, 저희는 취미 생활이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뭐 취미 생활을 막 그렇게 막 이 아이들한테 끌려가는 식으로 이렇게 막 어렵게 하고 싶지는 않더라고요. 이 아이들이 나한테 끌려와야지. 나한테 끌려와야지. <laughs> 그래서 아이들을 조금 이렇게 강하게 뭘 하는 게 있는데, 그래도 아이들이 그래도 잘 따라와 주네. 그러니까 저희가 생각하는, 내가 생각하는 그 다육이라는 그런 아이들이 강해요. 강해요. 이 흑사금도 보시면 엄청 강해요. 이 아이도 그날 막 물 다 먹이고 막 저는 상면으로 먹였으니까 잎장 털어주지도 않았거든요. 저는 웬만해서는 이렇게 막 물을 뭐 비를 맞았다고 해도 그렇게 잎장 막 안 털어줘요. 안 털어주는데도 많이 고였거나 조금 이렇게 보다가 눈에 들어오는 어떤 게 있으면 그때 그냥 이렇게 뽁뽁이로 이렇게 조금 해주지 막 일삼아 털고 그러지는 않거든요. 근데 이 아이도 보면은 위로 물도 다 먹고 또 뭐 잎장에 물이 있었을 수도 있고 덜 말랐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이렇게 어제 뭐 몇 도가 내려갔는지는, 영하로 몇 도가 내려갔는지는 몰라도 이렇게 잘 있네요. 잘 있어요. 요거 보여드릴까요? 이 이제 방울복랑 제가 다 이렇게 꺼냈어요. 이 아이들이 한 5일 정도 저면을, 뭐 저는 전에도 얘기했지만 저면 관수를 할 때는 아이들이 좀 잎장이 그 안에서 빵빵해져야지만 꺼내거든요. 근데 하루 이틀 정도 가지고는 빵빵해지지가 않아요. 뭐 한 3일? 뭐 이제 많게는 뭐 5일, 하여튼간에 빵빵해지면 꺼내거든요. 그러니까 이 아이들이 지금 5일에서 한 6일 정도 그 저면을 했는데, 이 아이는 화분이 이렇게 낮기 때문에 완전히 수장을 한 거죠. 완전히 여기까지, 여기까지 물이 돼 있었거든요. 그렇게 있었던 요런 아이들인데도 괜찮아요. 그러면 이렇게 화분이 이렇게 큰 화분들이 물이 여기까지 올라왔었으니까 이 아이들도 그래서 거의 어느 정도 빵빵해졌어요. 많이 빵빵해졌죠. 많이 빵빵해졌는데 제가 또 약간 이렇게 쪽을 하는 아직도 잎장에, 이렇게 보여드려야지. 잎장에 약간 이렇게 주름이 있는 그런 잎장들도 몇 잎장이 있는데, 그런 거는 이제 감수를 하고, 너무 이제 오래됐잖아요. 그러니까 물도 좀 이렇게 상하는 것도 같고 느낌에, 그래서 아이들을 건져냈네요. 근데 다 이렇게 빵빵해졌어요. 빵빵해졌어요. 지금은 이 아이들이 물을 이제 한참 먹고선 지금 이 방울복랑이 이렇게 이제 뿌리도 튼튼해지고 빵빵해져야지만, 이렇게 해야지만 여름에 잎장을 덜 떨어뜨리더라고요. 떨어뜨릴 수도 있고 뭐 할 수도 있는데 덜 떨어뜨리고, 지금 또 이렇게 해줘야지. 지금 이제 봄이 막 아이들이 이렇게 이제 성장을 하는 그런 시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자구들도 뽀글뽀글 지금 이제 이렇게 건강 물을 많이 먹여놔야지 자구들도 뽀글뽀글 많이 나와서 풍성해지거든요. 이제 꽃대도 곧 올라오겠죠. 그래서 이제 그 아이들 저면했던 아이들 이제 궁금하신 그런 이웃님들도 계실 거라 생각을 해서 요 아이는 수형이 참 멋져요. 수형이 이렇게 샥 이렇게 늘어졌거든요. 저로 보여드릴까요? 요 아이도 저면을 했더니 많이 빵빵해지고 자구들 많이 나오네요. 여기도 이렇게 나오는 것도, 요것도 이제 계속 이제 이 자구들이 커서 포도알처럼 이렇게 떼글떼글해지면 엄청 풍성하고 그럴 것 같아요. 수형도 나름대로 괜찮고, 지금 여기 목대 요런 데서도 자구들이 지금 다 나와서 요 아이들이 이렇게 막 자구 나올 적에 지금이 막 자구를 내고 성장시키고 막 이러는 시기인데, 요때 크게 물이나 영양 같은 걸 취해주지 않으면 이 자구들이 소멸을 해버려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물을 많이 먹여야 돼요. 여기는 이렇게 이제 4개가 나오잖아요. 요렇게 4개 나오는 그 자구들은 살리고, 근데 올해는 이 자구들이 조금 많이씩 나오네요. 작년에 제가 따줬다가 2개 나오면 또 따주고 또 따주고 계속 그랬었거든요. 그랬더니 올해는 자구를 많이씩 보이네요. 여기도, 아이고, 아이고. 여기? 여기도 보면 여기도 지금 몇 개야? 4개, 6개가 이렇게 자구가 보이네요. 그래서 이렇게 자구를 뽀글뽀글 많이 보죠. 요런 데도 이렇게 해서 풍성해졌죠. 자구 많이 나와서. 이렇게. 그래서 이제 지금, 또 보여드릴, 이렇게 지금 기온이 가파르게 오르네요. 가파르게. 뭐 한 몇 분 사이에도 막 기온이 막 샥샥샥샥 올라가네요. 그래서 오늘은 봄에 지금 거의 이제 내일 모레면 4월이잖아요. 4월이니까 방심할 수도 있는데, 뭐 그렇게 냉해 살짝 입은 거는 내놨다가 냉해 입은 거는 뭐 한나절이면 풀리니까 그런 건 걱정 안 하셔도 되고, 또 화상 만약에 입었다 하면 너무 속상해 하지 마시고, 그 입장 이렇게 금방 하엽으로 떨어지고 또 새 입장들 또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건강하게 물도 충분히 먹이고 그러면 회복하는 것도 좀 더 빠르지 않을까 싶은 마음에 이야기를 해보았네요. 감사합니다.